세종대왕의 마지막 유언. 오늘은 조선의 위대한 성군, 세종대왕의 생애 마지막 순간에 남긴 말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기록 속 그분은 말년에 시력과 건강을 잃어가고 있었지만 나라를 향한 마음만큼은 흐려지지 않았습니다. 천사백사십 년대 후반 세종은 오랜 병으로 거동이 어려웠습니다. 그때도 그는 측근들에게 물었습니다. 백성들은 지금 춥지 않은가? 곡식은 모자라지 않은가? 왕이 아닌 아버지, 스승, 백성의 벗으로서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임종이 다가오던 날, 왕세자에게, 후세에게, 그리고 조선이라는 나라에 남긴 마지막 뜻. 그것은 화려한 권력의 말도 전쟁의 말도 아니었습니다. 세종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백성을 편안하게 하라. 백성이 곧 나라다. 그의 삶을 압축한 단 한 문장이었습니다. 훈민정음을 만들고 농사과학의술학까지 백성을 위해 바쳤던 임금. 말 그대로 백성 위에 군림한 것이 아니라 백성 곁에 있었던 왕. 마지막 순간까지 그는 나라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 유언은 지금도 울림처럼 남아있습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화려한 업적이 아니라 힘을 가졌을 때 누구를 위해 쓰느냐 하는 그 마음일지 모릅니다. 세종대왕의 마지막 목소리는 지금도 말하고 있습니다. 백성 없는 나라는 없고 백성이 편안해야 나라가 편안하다. 오늘도 한번 되새겨봅니다. 권력보다 따뜻함을, 이익보다 사람을 먼저 두는 마음. 그 품격이 바로 그가 남긴 진짜 유산입니다.